조태용 국정원장.
음.
와, 이자가 진짜 심각한 것 같아요. 이자는 뭐 김건희하고도 연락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 아니겠습니까?
네.
특검이 씨씨티비 확인했죠.
계엄 당일 오후 여덟 시 오십육 분쯤에 대통령실에 도착해가지고 윤석열 집무실에 들어갑니다.
어, 어,
손에 든 문건을 세로로 두 번 접어서 양복 주머니에 넣는 모습이 찍혀버린 거예요.
아, 시켰어.
불법 대란 당일 국가정보원이 계엄사 및 합수부의 인력 파견 방안을 검토하고 조사팀 구성 및 활동 계획까지 세웠던 사실이 뒤늦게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상당한 규모로 앞서 말씀드린 문서의 실제 집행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는 의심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아, 씨, 국정원, 계엄사, 합수부,
소리 지키네.
와.
근데
국정원 직원 다 파견하려고 그랬어.
예.
해당
와.